겨울바다가 내어주는 먹거리를 잔뜩 챙겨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
도랑이거든요. 이렇게 굉장히 깨끗하고 그랬어요. 재첩도 살고 미꾸라지도 잡고 붕어도 잡고 그런 추억이 많이 납니다.
어릴 적에 흐르던 도랑과 돌담이 그대로 남아있죠. 오랜 시간 그토록 그리워했던 고향집입니다.
젊었을 때는 진짜 도시에 가 있다가 정년하고 이제 고향으로 정착한 거죠. 그래서 옛날 어렸을 때 여기서 많이 지냈기 때문에 추억이 항상 떠올라요. 이 도랑 같은 거, 동네 마을이. 도와줄 거 있는가?
예, 이거 이렇게
어?
쪼들쪼들 이렇게 꼬들꼬들한 놈 이거 골라갖고 우리 이따 맛있는 거 해먹을게요.
어. 예. 됐어. 나오면 될 거죠.
아이고, 잘 지내셨나요?
에이, 스님! 아이고, 이렇게 누군지 이렇게 오셨어요.
아유, 열심히 나오셨.
부부의 집에 무슨 일이실까요?
아이고, 아이고, 진짜 좋네.
예.
여기 딱 한참 걸어왔네요.
예.
아이고, 뭐, 뭐 하시고 계셨어요?
예?
뭐 하고 계셨어?
스님 오시면 맛있는 게 해먹으려고 막 준비 중이었어요.
아, 그래요?
내가 난 스님이요.
아드님이시라고요?
예, 내가 난 아들이요. 그래서
지금은 부처님하고 살아요, 지금은 이제.
<laughs> 지금은 이제 지금은 이제 부처님 아들이 앞선지.
지금은 부처님하고.
아, 또, 또 불하고 저 며느리 수사거리 못 사는 거요.
이렇게 했다 서, 이것도 올리고 그럴 거 아닌가?
이제 좀 이따가 올리면 되지. 불이 더 화력이 좋아지면.
이 양반 이렇게 해야 불이 잘 탄 거예요. 위에 이렇게 해줘야.
저거 벗어줘.
여보, 제발 그만 놔주면 안 될까? 당신 뭐야, 얼른. 같이 얼른. 눈싸움하게.
사랑 싸움이죠. 사랑 싸움은 놔두면 풀리더라고요. 네. 정치하고 사랑은 놔두면 풀려요. <laughs>
결국엔 스님이 <laughs> 키고 계세요.
뭐든지 정성스럽게 다뤄줘야지 이게 꾸준하게 잘 타는 것 같아요.
불은 잘 타는데 부부는 괜찮은 거겠죠? 도시에 살 때 어머니가 해주던 감태전이 그렇게나 그리웠다고 해요.
여기 와서는 이렇게 어릴 적 그대로 부쳐내곤 하죠.
됐다? 이 정도? 응, 됐다.
옛날에는 물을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물어.
아, 참 좋다. 진짜 참 짓기 같다.
무기름향 진동하면 어머니 곁으로 모여들던 아이적 풍경도 떠오릅니다.
어때, 잘 되어갑니까?
예. 한번 맛 좀 봐보세요.
음,
요 냄새를 두고 안 남아볼 수 없었겠죠.
예. 하나씩.
자, 찢어줄게, 이렇게.
하나씩.
금세 풀어질 사랑 싸움 맞는 것 같죠?
오늘따라 유난히 맛있네요.
당신이 제재해라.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마누라가 최고.
아, 좋다.
<laughs> 고맙소.
제 마누라요. <laughs>
다음 날 아침,
아, 눈이 많이 오네요. 간밤에요. 아이고.
닭이 있었네요.
여기 닭을 키우더라고요. 네, 얘들이 잘 자라요. 자기들이. 잘 살고. 먹는 건 아니고, 그냥 키우는 거예요, 여기요, 그냥.
밥상도 이렇게 직접 쓸어주시는 거예요?
예, 예. 어우, 닭도 생명인데요, 뭐. 공부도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일도 함께 더 같이 하고요. 좋죠.
어릴 적에도 이곳 할머니 집에 놀러 오면 닭을 돌보곤 했대요. 눈을 쓸고 오는 동안 부부는 무언가 준비해놓고 있었는데요. 뭘 하시려는 걸까요?
눈이 큰 왕눈이로 만들어야 되겠다. 머리야, 머리, 이거 머리.
야, 잘, 잘 만드시네, 진짜.
머리. 아주 좋네.
고, 고양이 닮아가지고. 그 항아리 눈사람 가족들 있잖아요. 항아리 눈사람 가족들. 항상 진짜.
사람이 말 안 듣는 게 코치깨로 코를 찝어버렸어. 요 코치깨로 코를 찝었다고, 요 코치깨로. 아이, 사람.
팍! 그러면 안 되지.
코끼리 무슨 코가, 콧대가 너무, 아, 콧대가 너무 올라갔잖아, 저 위로.
내 손. 내가 당신, 난 당신 코를 찌르는 거야.
이것이 좀 내려와야지. 이렇게 봐봐.
나!
요, 요.
내 거 손만 대면!
요만큼.
오늘도 어김없이 사랑싸움 하시네요, 두 분.
당신이 올렸잖아. 더. 나는 이만큼 놔뒀어, 이만큼. 이렇게 놔뒀었어.
제가 봤던 모습 중에서 올해 가장 행복한 모습 많이 봐, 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년 올해.
응.
그냥 행복하고 너무 좋아요.
응.
그래요. 이게 바로 행복이죠. 볕 좋을 때 할 일이 있답니다.
어, 자. 염색할 때는 수돗물보다는 이게 여러 가지 미네랄이 많이 있잖아요. 철성분도 많고. 그래 이게 <clears throat> 석류 껍질은 철계통이 들어가야 카키색으로 나오거든요.
이 동네엔 석류가 많이 나서 석류를 쓴다는데 웬 염색일까요?
승복은 다 만들어도 되겠어요.
응.
보다.
그냥 아토피가 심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천연으로 염색을 해서 옷 입고, 어, 뭐, 친구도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뭐, 이남이잖아요. 고등학교 때는 엄청 힘들었어요. 네.
특별히 배운 기술도 없이 아들을 위한 승복을 만들어 온 지 이십 년이 넘었답니다. 자식이 출가를 했어도 어머니는 어머니인가 봅니다.
옛날, 옛날 길 그대로 있네요.
예.
옛날 길. 여기. 어렸을 때 오면 맛있는 것도 먹고, 요 계곡에서 그 고기 잡고, 지금 생각해보면 참 재밌었던 것 같아요. 진짜.
야, 와! 와, 많다. 와, 여기는 약도 안 하고 거름도 안 하고, 돼지 감자요.
크다.
이거 그냥 생으로도 맛있어요.
스님들이 이제 육류를 안 드시니까 이제 영양제 같이 먹기도 하고, 어, 되게 몸도 좋고 또 수행할 때 어, 도움이 많이 돼요. 돼지 감자가.
오메!
왜요?
이 안에서 찌냐?
어디요?
오메!
왜요? 무슨 일이죠?
놔둬라. 사진 찍으려고 하는데.
어, 요요.
뭐예요? 두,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가 오늘 춘디. 보자.
너무 깊이 넣으면,
어, 두꺼비가 있었네요.
이만큼.
아이고, 조심, 조심. 응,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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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았어, 따뜻함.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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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됐어, 됐어, 됐어. 더 이상 하면 죽어.
아니, 괜찮아.
아니, 이렇게 해야 돼. 예.
야, 여기 또 혹시 밟으면 돼. 저쪽으로 가.
네, 저쪽으로. 아니, 얘네들 살려야 돼. 이게 그 두꺼비가 그 귀해.
응. 어, 두꺼비가 요즘 귀해요.
예. 그 두꺼비가 원래 복을 주는, 복을 주는 생물이거든요.
어쨌든 두꺼비가 나와, 고리.
예전부터. 예. 어, 최 여사님 오늘 도, 두꺼비 봐가지고 올해 운수 대통인데요.
정말 두꺼비를 만난 덕인지 야생에서 나는 돼지 감자를 잔뜩 얻어가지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음, 드셔보세요.
응.
음, 맛있네요.
응.
아이고, 맛있네, 이거.
캐온 돼지 감자는 깍두기로 담가두면 겨우내 반찬거리가 되고요.
시들시들 말려가, 말려갖고 생채를 하잖아요. 맛있어요.
얼었다가 녹기를 반복하면서 말려둔 무는 그때그때 나물로 무쳐냅니다. 그럼 어릴 적 먹던 그 맛이죠.
기름도 넣어야 돼요.
순수하게 된장, 고추장, 간장, 음. 소금, 그다음에 이렇게 기름 이런 걸로만 하고, 왜냐면 이제 음식을 통해서 수행을 하기 때문에 음식이 좀, 좀 맑고 편안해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비벼보자.
고향의 자연이 내어준 이 음식은 가족의 몸과 마음에 스며 힘을 주겠지요.
맛있어. 옛날에 외할머니가 해주시던 거 짱 말이.
음, 맞아. 그러니까 맛있네.
바로 이 맛에 돌아왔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대로 참 좋습니다.